무릎 올려주고. 자, 고! 상체 어디 갔노, 상체? 자, 출발. 무릎 올려주고. 옳지. 때려내봐, 때려내봐, 때려내봐. 팔도 빼고. 무릎 올려줘봐. 튀겨내고. 팔 빠르게, 팔 빠르게. 더 올려주고, 더 올려주고, 더 올려주고. 고! 하나, 둘, 셋. 무릎 올리고, 더 올리고. 고! 옳지. 좀 낫다. 뒤꿈치 대지 마. 무릎 더 올리고. 네. 고! 하나, 둘, 셋. 무릎 돌려줘봐. 팔, 손, 팔 바로. 무릎 올려줘봐. 더 올려줘봐. 손 더 빼고. 고! 무릎 돌려주고. 뒤꿈치 대지 말고. 고! 팔치기 마, 팔치기 마. 팔 더 크게 더. 빨리 안 해도 된다고, 도훈아. 무릎 올려주고. 내려봐라, 돼. 무릎 올려주고. 스톱, 스톱, 스톱. 음. 자, 무릎 돌려봐봐. 때려내고, 더 때려내고. 옳지. 손 더 펴. 손 더 펴. 무릎 올리고. 아, 마늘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발가락 당기자. 손 더 빼자. 오른손 빼자, 오른손. 왼손도 더 빼봐. 뒤꿈치 대이면 안 된다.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옳지. 무릎 돌려봐봐. 속도 안 나와도 되니까 돌려봐. 왼손 빼. 왼손 빼고. 무릎 돌리고. 손 빼라, 손 빼라. 왼손, 오른손 올리고. 턱 당겨줘봐. 턱 당겨줘봐. 들리면 턱 당겨. 안 들리나? 턱 당겨. 털. 무릎 돌려봐봐. 뒤꿈치 대이면 안 돼. 왼다리 뒤꿈치 다 대이잖아. 턱 당겨주고. 손 빨리 빼봐.
왼손 뒤로 빼라. 왼손 더 빼줘. 무릎 많이 올리자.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찍는다 찍는다. 때려내봐. 발치기 바로 해야지. 입술 높이. 손 빼, 손 빼. 고개 왔다 갔다 하지 말고 무릎 돌리고. 그렇지. 턱 당기지 마라. 손 더 빼고 골반에 펼쳐보자. 무릎 돌리고. 오케이. 끝까지. 팔 빠르게. 뒤꿈치 대이면 팔, 팔 빨라지진 않잖아. 팔 옆으로 간다. 턱 당겨줘봐. 턱 당겨봐봐. 턱. 뒤꿈치 대지 말고. 뛰면 들리나? 사람 들으면. 뒤꿈치 대지 말고 뒤꿈치 엉덩이 대라. 오른다리 뒤꿈치 엉덩이 다 봐봐. 더. 발치기 해야지. 왼팔. 왼손 더 빼봐. 왼손. 무릎 올리고. 중심을 높여봐봐. 높여봐. 더 높여봐봐. 발바닥 반만 대봐봐. 발치기 해라. 무릎 올리고. 손도 입술 높이, 입술 높이. 왼손 입술. 왼손 입술 높이. 무릎 올려봐. 발치기. 그렇지, 그렇지. 뒤꿈치 대지 말고. 뒤꿈치 대지. 턱 당겨봐봐. 그렇지. 손 뒤로 더 빼. 무릎 올리고. 발치기 바로. 뒤꿈치 엉덩이 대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Nice, nice, nice. 오른발로 때려내보자. 오른발 찍는다. 발치기. 그대로 유지. 좋아, 좋아. 뒤꿈치 엉덩이 대이고. 뒤꿈치 엉덩이 대이 봐봐. 왼다리, 왼다리, 왼다리. 왼다리 뒤꿈치 엉덩이 안 대이잖아. 왼다리 뒤꿈치. 다리 접어봐. 왼다리. 팔 많이 좋아졌어. 팔 바로 흔들어봐. 팔 바로 흔들어봐봐. 손이 입술 높이 올라가고. 더 빼고. 거기서 무릎만 올려봐봐. 왼팔 빼고. 왼팔 더 빼. 팔 앞뒤로.